농업을 농사가 아닌 비즈니스로 보는 시작은
농업법인입니다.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요. 법인을 통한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지원사업. 지원이라는 표현을 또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볼 건데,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또는 저희한테 이제 컨설팅 받으신 그 농업회사 법인 중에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걸 좀 소개를 간단히 좀 해주세요.
음. 뭐 지역도 다 가지각색이신데 기존에 이제 밤하고 일부 이제 과채류를 재배를 하셨었죠.
네.
그러시다가 이분이 어떤 사고의 전환을 통해 가지고 음, 체험 시설을 만드신 거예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밤죽기 행사라든지 과일을 따는 행사 뭐 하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섭취까지 가능한 어떤 시설을 갖춰서 사실 뭐 그 시즌이 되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약이 몰려가지고 뭐 한 두 달 동안은 정신없이 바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한 분 있으시고, 네, 또 박수문사님 업체 중에 있으시죠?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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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저희 업체들 중에는 이제 재배업이 좀 많으세요.
음.
작물 재배업인데 식량도 있지만 식량보다는 이제 특수한 야채, 그리고 뭐 콩나물 이런 재배 시설을 갖추시고 거의 공장과 비슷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일단 재배 플러스 가공을 많이 한다는 얘기겠죠.
재배 시설. 네.
음. 그리고 또 이 밖에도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를 활성화해서 브랜드가 되시는 뭐 곶감 같은 경우에도 있으시고 상당히 이름 있는 이제 제품으로 인정을 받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청년 농업인들은 아마 각종 교육이라든지 각종 무슨 정보 매체를 통해서 농업법인 혹은 뭐 농업이 나아갈 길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창하게 많은 교육들을 받으셨을 텐데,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단순한 재배에서 이제는 재배 형태를 스마트팜 형태로 바꿔서 조금 더 양질화하는 부분도 있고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유통을 또 활성화해서 온라인이라든지 직거래를 통해서 더 많은 수익과 브랜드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또 가공을 통해 가지고 어떤 공산품의 형태 혹은 더 제이 차적인 어, 상품으로의 변화를 통해서 매출을 또 극대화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는 농촌 체험마을 혹은 관광농원이라는 이름 하에 더 많은 사업으로 다각화하고 있는데, 아마 영상 보신 분들도 이미 더 많은 정보도 들으시고 머릿속에 있으실 거예요.
음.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음. 네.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짚어가느냐 하는 부분은 이제 시간을 갖고 준비를 해야겠죠.
네.
네.
아, 여기서 제가 까먹을까봐 말해야 되는 게 있는데, 저희도 보면 이제 애를 키우다 보니까 체험을 많이 가요.
음. 음. 그렇죠.
이제 딸기 따기, 블루베리 따는 이런 체험을 가는데, 이게 가면 그 딸기를 담을 수 있는 바구니를 주고 가서 그냥 계속 먹어도 되잖아요.
음. 예. 음.
먹을 만, 아니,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먹을 만큼 먹고 시간을 주는 거잖아요.
아, 예, 예.
요만큼 담아갖고 이제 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 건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건의사항이 있는데, 네.
아, 혹시 이 영상 중에서 하신 분이 있습니까?
아니, 가서 모기에 너무 물리더라고.
아,
모기에. 아, 왜냐면 애들이 물리면 이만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없나.
뭐 살충제를 무한정 뿌릴 수도 없고, 근데 최소한의 이제 약은, 비상약은 이제 준비해서 본인들이 가시는 게.
그쵸? 처음 들어갈 때 그걸 뿌려줘야 되나?
<laughs>
또 하나 이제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이제 농업 관련된 이제 자꾸 저희가 작물 재배나 이런 것만 했는데, 대표님 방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관광농원 있잖아요.
음. 네.
요즘에 많이 문의하시고 또 진행하시는데, 뭐 오토 캠핑장, 그 캠핑장, 캠핑장 이런 게 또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구분이라든가 농업법인을 활용하면 이런 게 편하다 이런 게 또 좀 있지 않나요?
음. 음. 일단은 뭐 민박 사업이라든지 관광 휴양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캠핑장 사실 원칙적으로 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되어 있음에도 이제 혼용해서 좀 사용하고 하고자 하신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좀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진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오늘의 목적은 그 부분보다도 이제 핵심은 그게 아니니까.
네. 아, 그렇죠.
네, 이제.
아니, 너무 저기 주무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본인이 뭘 해야 되겠다가 결정이 됐을 때, 이제 결정이 됐다는 가정하에 이게 실행하려고 하면 어떤 부분들에 대해 좀 검토를 해야 되고 애로사항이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뭐 박 변호사님도 업체들이 여러 가지 애로를 얘기하겠지만 뭐 세금을 많이 내서 고민이다, 이거는 이제 나중 얘기고.
네. 아, 그건 이제 됐을 때의 이야기고.
예. 그렇죠.
네.
이제 사업 초기에는 이제 아이템을 어떻게 고민하고 준비하냐가 이제 핵심이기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제 금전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인력에 대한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인력이라는 거는 사실 본인 혼자서 사업을 이렇게 활성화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농조합이라든지 아니면 농업회사 법인이라는 형태를 띄어서 이제 직원을 채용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아는 지인분들과 합심해서 이제 사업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음. 음. 네.
이건 좀 별개 얘기지만 법인을 하시다가 좀 애로가 생기셨을 때 사업이 꼭 다 잘 되는 건 아니니까 조금 이제 정리할 때도 법인이 이제 유한 책임이기 때문에 조금 <laughs> 손쉬운 부분이 있다.
네네. 그렇죠. 음.
그건 이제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음, 음.
전문적인 이제 인력을 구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제 영상의 대상자분들이 청년 농업인이시니까 본인들이 많은 교육을 받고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거고, 필요에 의한 부분은 지자체나 혹은 정부 지원 사업에 보면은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하시라는 거고, 오늘 이제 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많은 것 중에 이제 자금과 관련된 내용을 조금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음. 네.
농지를 소유하는 것도 어렵지만 농지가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가공시설을 갖추는 거는 뭐 금전적으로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정부 지원 사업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좀 안내를 드려볼게요.
네.
자료를 보시면 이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충청남도에서 진행되고 있는 농촌자원 복합산업화라는 그 지원사업 공모입니다.
어, 따끈따끈합니다. 유월 일일인데요.
네네, 지금 현재도 이제 접수 중에 있고 이제 지원을 하는데, 일단 이거는 단적인 하나의 사례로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네네.
예, 뭐 각 지자체마다 혹은 또 기관마다 기준이라든지 내용은 좀 상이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아, 이런 형태를 준비해야 되고 이런 형태의 지원 사업이 있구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사업의 내용은 농림축산물을 활용해서 제조 가공이나 혹은 식품산업을 영위하는 농촌 융복합산업, 뭐 말도 어려운데 결국에는 재배만이 아닌 가공이나 어떤 그 유통에 대한 어떤 혁신적인 산업을 할 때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음.
다음으로 이제 사업별 지원 대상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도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사업을 하고 있던 분들도 해당이 되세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일반 농업인도 가능하지만 농업법인이 가능하다라는 표현이 있고, 그 다음에 기준 중에 하나가 이제 매출액이, 창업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매출액이 작아야 되는, 예, 그리고 육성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좀 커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나눠져 있고요.
음. 아, 그러네요. 음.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농업법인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영농조합법인, 농업회사법인 같은 경우에 이제 지원 사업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물론 개별 기업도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표시되어 있지만 출자금이 일억 원 이상, 저희가 첫 번째 그 법인 설립할 때 자본금 얘기를 했는데 그 자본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억 원 이상을 준비를 하셔야지 어, 지원 사업에 받으실 때 유리하다라는 내용인데, 요 여-, 내용 역시 그 내용하고 일맥상통을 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농업회사 법인 같은 경우에는 농업 경영체를 갖고 있는 농업인의 지분이 몇 프로냐, 그러니까 주주의 구성상 뭐 농업법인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이냐 미만이냐에 따라서 지원 금액도 뭐 최소 오천에서 이억 원까지 차이가 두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감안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기본적으로 공통적인 내용이고, 이제 모든 평가를 할 때는 가점이란 게 있으세요. 좀 우대하는 조건이 있는데 그 부분을 보시면 뭐 장애인이라든지 귀농 귀촌자 뭐 이런 내용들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핵심으로 보는 농업법인 같은 경우에는 어, 충청남도에 주소를 둘 경우에 뭐 가점이 있다, 이런 내용이 있으시잖아요.
네. 음. 음.
지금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청년농이실 텐데, 삼십구 세 미만이라는, 어, 대표자가 청년농인 경우에는, 음, 또 지원이 우선이 된다라는 내용이 함께 있습니다. 지금 자료를 같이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드렸는데 일단 하나의 예를 든 거고요.
네. 네.
말씀드렸지만 아, 청년이냐 아니냐, 농업법인이냐 아니냐, 주주가 어떻게 돼 있냐, 청년의 참여 비율이 어떠냐 등등이 항상 공통적인 사항이다 보니까 뭐 이거는 이제 지자체 공문이지만 금융기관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농신보라든지 이런 데서는 또 다른 조건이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된 기업한테 기회가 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몰라서든 아니면 알고도 지원을 했을 때 안 되는 경우도 많으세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 이유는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거고, 이런 준비를 무엇을 하냐가 이제 하나의 지금 사례로 한번 안내를 잠깐 드렸습니다.
네. 이게 지원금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원금에 대한 기준은 이렇다는 거고, 아까 말씀하신 그 은행권의 대출은 또 다른 내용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 좀 여쭤볼 게, 일단 일반 기업과 농업법인과 이제 대출이나 은행권을 활용할 때 약간 다른 점이 있잖아요.
그건 이제 대출 형태죠. 음. 네.
어떤 게 좀 다르죠?
예를 들어 이제 농신보 같은 경우에는, 어, 우대해주는 내용이 이제 사업 내용이 가공이나 유통도 해당이 되지만 재배 쪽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음, 음. 아, 예.
그리고 주주 구성상에 아까처럼 청년 농업인이나 혹은 농업인의 출자 비율이 높은 게 또 의미가 있고요.
음. 근데 농신보 말씀하셨는데, 농신보라는 거는 농업신용보증기금.
네.
그런 농업이 아니면 아예 들어올 수가 없죠.
그렇죠. 농업이라고 하는데 농업의 이제 범위를 좀 많이 넓혀놨죠.
네.
단순히 재배 아닌 가공 유통 뭐 이런 것도 해당이 되니까요.
음. 모든 기업이 경쟁하는 그냥 신용보증기금 이런 곳보다는 내가 농업이라면 그쪽에서 받는 게 좀 빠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대부분 이제 일반 기업 같은 경우에 뭐 신용보증기금을 이용한다면 농업과 관련된 업종은 농업신용보증기금을 많이 이용하죠.
네. 경쟁률이 그래도 좀 줄겠지 뭐.
글쎄, 그만큼 또 예산이 또 상대적으로 작다 보니까 <laughs>
아, 예산이 적다. 지원금 관련 거 외에도 그 농업법인들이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지 그런 부분들 좀 알려주세요.
음. 농업법인의 사업 목적을 이렇게 좀 열거해 보면 재배부터 보전, 가공, 유통 이런 형태에 대해서 어떤 특화된 산업으로 이제 발전을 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면 사실 여기에는 나름의 기술과 노하우가 녹아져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저희가 좀 연계해서 좀 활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법인이 됐을 때 재배가 아닌 업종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내잖아요.
음. 그렇죠. 세금 내죠.
근데 아시다시피 연구소, 뭐 연구전담부서라고 하는데 이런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했을 때 세제 혜택이 있거든요.
음, 네. 많죠.
네, 일단 세제 혜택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인건비라고 그러면 연구 인력에 대한 인건비는 이십오 퍼센트가 세금에서 공제되죠.
음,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유통이나 가공을 통해 가지고 한 이억 원 정도의 이익이 났다.
네.
그랬을 때 세금이 뭐 십 퍼센트니까 이천만 원인데, 예.
이천인데 이제 연구 인력이 사천만 원 정도 되는 급여가 일 년에 있으면 이십오 퍼센트면 천만 원이잖아요.
음. 네.
세금으로 그냥 천만 원이 빠지는 거죠.
그렇죠. 인건비는 인건비대로 비용 처리하면서 그 연구 인력에 대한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는 세금으로 그냥 바로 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익이 뭐 몇 억씩 나도 세금을 안 내는 법인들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쵸.
왜냐면 연구 인력을 많이 보유하다 보니까.
이 연구소를 설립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들을 갖춰야 되죠?
일단 연구소라는 게 뭐 거창하다기보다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 내용에서 보존, 가공, 유통 뭐 여러 가지 경로에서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연구 인력을 쓸 수 있는 거고, 크게 세 가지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예, 첫 번째는 인력.
인력.
예, 연구 인력이 있어야 되는데 연구 인력이 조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대학교를 사 년제냐 이 년제냐 뭐 혹은 고졸이냐에 따라서 경력 기간이 추가가 되기는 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뭐 사 년제 대학교를 기준으로 봤을 땐 뭐 이공계 출신의 인력이면은 해당이 되고요.
네. 음,
두 번째는 이제 물리적 요건인데, 물리적 요건은 사실 많이 완화가 돼서 그 연구소는 원래 독립된 공간이 필요한데 지금 이제 삼 인 미만의 이제 연구소 같은 경우, 연구 전담부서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이라고 하죠.
네. 그쵸.
칸막이만 쳐서 공간이 분리만 돼 있어도 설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과연 무엇을 연구할 것이냐, 예, 그 부분에 대한 연구 과제에 대한 내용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죠.
아, 네. 음, 네.
그래서 그걸 이제 사후 이제 운영하면서도 관리를 하고 지속적으로 사후 관리가 또 필요도 합니다.
그쵸. 친환경 식품을 위한 연구?
뭐 그럴 수 있죠.
음.
근데 친환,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죠.
<laughs> 네.
친환경 식품에 뭐 어떤 유해 요소가 없는지를 검사하고 그거를 관리한다든지, 그걸 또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연구가 필요한지 뭐 이런 걸 한다면 가능하겠죠.
음, 네. 그러네요. 식품연구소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많습니다.
보면.
예. 사업을 하시다 보면, 어, 특허라고 하는 부분도 있으세요.
그렇죠.
예, 연구소를 하시면서 특허라든지 이런 걸 활용하시면, 어, 아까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농업과 관련되는 농신보를 이용한다고 했는데, 기술보증기금이라든지 이런 쪽에 두드려서 자금 지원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확대할 수 있는 거고, 특허 역시 뭐 저희 업체들 중에 보면 뭐 수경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물 주는 방법에 대한 어떤 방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물론 본인이 갖고 있는 아이디어를 변리사라는 직업을 통해 가지고 미팅을 하시면은 조금 더 다듬어지고 거기서 또 개선안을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만들면은 효과가 있죠.
네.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음, 네. 그렇죠. 큰 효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마지막 시간으로 저희가 이제 좀 정리를 해봤는데, 그 비즈니스 모델과 지원 사업 관련된 부분인데, 사실은 저희보다도 이 영상을 보시는 청년분들께서 아이디어는 무궁무진할 것 같고, 이제 지원에 대한 부분이랑 본인이 갖고 있는 아이디어를 사업화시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걸 좀 고민하시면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첫 시간에 그 농림어업 총조사라는 거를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거기에 이제 자료 중에 그 농업인 인구에 대한 그 피라미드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연령별로 해가지고 보면은 그 피라미드가 거꾸로 된 모양이죠. 예, 역삼각형.
역삼각형이 되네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고령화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육십 대 이상의 농업 인구가 많고 젊은 층이 점점 줄어드는 형태의 모습인데, 조금 특별하게 보였던 거는 이십 대 분들이 숫자가 좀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아, 이십 대가요?
네, 삼, 사십 대보다도 많고 조금 많은 숫자가 돼 있는데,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청년 농업인들, 그리고 농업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이 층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러분들이 이제 성장하시고 사업이 더 잘 되시고, 아, 이 업이 좋다라는 게 더 보편화되면 아마 인구 피라미드가 삼각형 모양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쵸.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게, 사람들이 원하는 건 몸이잖아요.
네, 몸이요?
운동과 먹을 것. 예.
아,
친환경에 대한 부분, 먹을 것과 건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시면 충분히 전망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외쳐보겠습니다. 농업을 농사가 아닌 비즈니스로 보는 시각, 농업법인입니다.
농업법인입니다.